또 하나가요. 지금 김광삼 변호사님. 문무일 검찰총장이 해외에서 패스트트랙에 대해서 비판을 하다가 이제는 일정을 땡겨가지고 조기 귀국을 한다. 뭔가 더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하겠다는 의미 아닙니까?
의견을 개진할 수도 있고요. 그것은 제가 볼 때는 지금 외국에 나가 있는 동안에 그 일종의 항명 논란을 불일으킬 수 있는 언급을 했잖아요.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과 관련해서 견제와 균형이라는 민주주의 원리에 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해외에서 왜 이런 얘기를 했을까? 물론 이제 패스트트랙이 되기 전과 후는 다를 수 있어요. 아마 본인 입장에서는 패스트트랙이 되는지 안 되는지 지켜보다가 이제 돼서 그대로 가다 보면 검경 수사권 조정이 그대로 확진이 되는 것이 아니냐.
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약간 굉장히 우려감이 있었던 걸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조기 귀국을 하는 걸 보면 뭔가 비장의 카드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언론에서는 아직 뭐 사퇴 문제랄지 그런 거취에 대해서는 정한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고 사실은 해외에서 일정을 다 마치고 정상대로 들어와서 사실은 패스트트랙과 관련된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할 말을 하면 되는 건데, 일부러 귀국을 일찍 한다는 것은 뭔가 본인이 생각하는 게 있다는 거죠.
예. 그렇겠죠.
거기에는 거취 표명도 제가 볼 때는 배제할 수 없다고 봐요. 물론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거취 표명에 크게 어떤 파괴력이 없을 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예.
거취 표명을 하면 이제 지금 검찰 수장이잖아요.
예.
근데 자기가 수장에 있을 때 검경 수사권 조정 그 법안이 패스트트랙에 올라가서 이게 통과가 돼버리면 본인이 어떤 검찰의 역사에 있어서 본인이 굉장히 불명예스럽거든요.
오명을 쓴다?
그렇죠. 그래서 검찰총장을 했던 이전에 어떤 전 총장들도 그래서 사표를 낸 총장들이 있어요.
예.
뭐 김종빈 검찰총장이랄지 김준규 전 검찰총장도 경찰과 관련돼서 검찰의 수사권이 빼앗기게 될 그런 시점에서 사표를 낸 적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거라고 봐요. 하지만 본인의 일종의 저러한 해외에서 한 얘기는 어느 정도 목적을 달성했다고 봐요. 왜냐하면 저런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 그냥 패스트트랙으로 그냥 갔을 거예요.
예.
그렇지만 일단 불을 지피는 데 있어서는 문무일 검찰총장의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예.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안은 검경 갈등을 넘어서 청와대와 검찰의 갈등으로까지 비화될 수도 있는데 과거에 참여정부 때 그런 적이 있었죠. 영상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
부산 동부지청장에게 청탁 전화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왜 검찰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우선 이리 되면 양보 없는 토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최 의원님, 이 내용은 청와대하고 여당에서도 굉장히 관심 있게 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문무일 총장의 발언에 대해서는.
일단 저는 검찰총장의 입장 표명이 상당히 늦었다고 봅니다.
늦었다?
예, 그러니까 이것은 일리 있는 주장이긴 해요.
예.
왜냐하면은 지금 선거법이라든지 공수처 설치에 대해서만 언론이 집중적으로 조명을 하고 있고 여야도 그 문제로 집중적으로 지금 다투고 있는데 사실은 똑같이 하나 더 올라가 있는 검경 수사권 조정은 일반 국민으로 봐서는 피부로 나중에 와닿는 문제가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일반 국민이 봐서는 아까 말한 선거법이나 공수처법보다 더 중요한 게 검경 수사권 문제인데 이것이 너무 안 다루어지고 있거든요.
예.
여론조사 결과도 사실 제대로 안 나오고 있어요. 과연 검경 수사권을 이런 정도로 하는 게 좋겠는지 아니면은 이 과정에서 경찰이 비대해지니까 경찰을 다시 지방자치경찰로 분리하는 게 좋겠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사실은 지방자치경찰이 만약에 그 우리 소위 말하는 향토 판사처럼 지방의 그 어떤 토호 세력과 유치하게 된다면 국민 생활에 더 나쁜 폐악을 미칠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부작용까지 다 감안을 해가지고 그 부작용을 어떻게 줄일 것이냐 그런 것까지 지금 많이 논의가 돼야 되는데 너무 논의가 안 된다. 그래서 검찰총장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분위기 환기를 한 거는 좋은데 문제는 이미 패스트트랙에 다 올라갔고 현 정부의 1호 공약이고 이런 것들을 이제 와서 임기 이제 세 달도 안 남은 검찰총장이 문제 제기하는 게 너무 늦지 않았나.
예. 예. 예.
이미 오래전에 문제 제기를 했었어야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그러면은 여당의 좀 의견까지 한번 들어보고 얘기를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민주정당에서 당연히 있을 문제 제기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견까지도 앞으로 시간이 있으니까 충분하게 토론해서 반영할 겁니다.
임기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나 검찰이 과거에 어떻게 했습니까? 이건 지금 와서 이 소리 할 때가 아니에요. 검찰은 국회에서 지금 이 문제를 놓고 얼마나 심각하게 다퉜습니까?
예.
미리미리 얘기를 했었어야죠. 검찰의 입장을 대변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검찰 권력이 어떻게 했는지 국민들이 알고 있는 처지이기 때문에 국민에 대한 도발로 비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당 내에서 뭐 이런저런 얘기 있다 그러는데 극소수의 얘기입니다. 검찰 출신만 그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설득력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여당 내에서도 검찰 출신의 국회의원들이 반대를 한다. 김광삼 선생님 검찰 출신이시니까.
<laughs> 예.
이 싸움이요. 검찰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싸움으로도 비춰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외부에서 보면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봐요.
예.
그런데 제가 아까 이제 사회적 대타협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이번에 검경 수사권 조정안을 보면 검찰이 철저하게 배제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전에 물론 김부겸 행안부 장관하고 그다음에 문무일 총장이 이제 거의 합의하는 식으로 했었잖아요. 그때는 경찰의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자치경찰제를 같이 시행한다는 조항이 있었어요. 6항에.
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건 다 빠져버리고 이제 검찰의 어떤 권한을 다 뺏어서 경찰에 주는 것이 검경 수사권 조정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약간 본질적인 얘기만 하면 일단 공수처라는 그러한 공수처에 관련된 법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자체는 검찰의 신장을 좀 빼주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수사 지휘권도 없고 수사 권한도 없어요, 검찰은. 그럼 팔다리 다 잘리는 겁니다. 그러면 영장에 대해서 청구할 권한하고 기소권만 있는데 이 영장 청구 기소권을 검찰이 무조건 자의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경찰서 온 사건 자체를 가지고 판단해서 영장 청구하고 아니면 보완 요구하고 그다음에 기소하고 공소유지하고 그런 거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검경 수사권 조정안 법이 통과된 전과 후가 너무나 달라지고 자신들이 이제 허수아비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이해를 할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사자는 검찰과 경찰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검찰이 이번 검경 수사권 조정안에서는 철저하게 배제가 됐어요.
예.
물론 검찰총장이 지난 11월 사개특위에 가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검찰의 의견을 개진할 기회가 전혀 없었다. 그리고 수사권 조정안을 보니까 완전히 검찰은 패싱이 됐다. 동의하지 못할 부분이 있다고 이미 전에 한번 의견 개진을 했지만 결국 그것은 받아들이지 않았고 일방적으로 간 거에 대해서 문무일 총장도 그렇고 검사들은 굉장히 좀 격앙된 분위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검찰의 의견이 개진이 좀 미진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우리 사회가 지금 겪고 있는 집단 이기주의, 조직 이기주의, 이게 이제 우리 사회의 발전을 굉장히 막고 있는데 이번에서도 조직 이기주의를 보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검찰총장도 반발을 했지만 여당에 들어가 있는 조응천 의원이라든지 금태섭 의원이라든지 검찰 출신이 동시에 이 반발을 했거든요.
검찰 출신.
이게 조직 이기주의가 아니고 무엇인가. 그러면서 저는 최근에 그 워런 버핏이 언론과 인터뷰한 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예.
워런 버핏 전설적인 투자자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언론과 인터뷰하면서 언론 기자가 그렇게 물었어요. 성공한 인생이란 무엇입니까? 하고 질문을 하니까 워런 버핏이 65세, 70세 넘어갈 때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사랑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바로 나를 사랑하고 있으면 당신은 성공한 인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나를 둘러싼 사람들, 그러니까 검찰 출신이라면은 자기가 뭐 삶을 바친 검찰에 대한 그것도 있겠지만은 자기를 둘러싼 사람들이 대부분이 검찰 출신인 사람들이 가까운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있겠죠. 그 사람들한테서 이 이해관계로 멀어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집단 이기주의, 조직 이기주의가 정말 공고하고 우리 사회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규제를 혁파하는 데 있어서 정말 장애물이다.
예.
이번 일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걸 느낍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laughs> 앞으로 쉽지 않겠다. 짧게.
예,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볼 때 검경 수사권 조정에서 이제 검찰의 권한을 경찰에 뭐 많이 주고 그런 것은 반대하지 않아요.
예.
그런데 그렇게 비대해진 경찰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그러면 경찰의 개혁을 하는 이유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뭐였어요? 권력의 하수인이 돼가지고 정치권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게 개혁의 가장 첫 번째 타깃이에요. 그런데 공수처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권한 다 줬어요. 그러면 경찰이 사법경찰, 수사하는 경찰, 행정하는 경찰, 또 국정원의 정보 수집권을 다 폐지했어요. 경찰이 정보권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이번 패스트트랙에 대한 법에서 해야 한다는 것이지 검찰의 어떤 그 권한을 준 것이 잘못된 거다.
예, 예.
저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권력 자체에 대한 속성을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경계한 거고요.